삼겹살 0.5cm짜리 두께 슬라이스. 삼겹살을 한번 삶으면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고 빨리 구울 수 있다고 함. 2분 정도 데치기. 월계수잎이랑 통후추 넣었어요?
네.
네. 네. 아, 다 들어가겠다. 90% 정도 익히기. 약간 붉은색이 보이고 있음. 돼요?
기름이 많이 나와요. 기름 너무 많이 나와요.
식용유 안 들어도 돼요? 난 식용유 들은 줄 알았어.
여기 얼굴 처음에만 조금 들었어요.
아, 처음에만?
처음에만. 얼굴.
시작할 때만 하고?
네네.
네네.
엄청 집어 던져요. 처음엔 잘 넣더니만. 엄청 쓰러진다고? 빨빨빨빨빨. 수진이가 집어 던진다고 잘 속에 안 넣고.
던져, 여사님 던져. <laughs> 여사님이 정리해서 <laughs> 자르면 되잖아. 몰래카메라? <laughs> 먹거리 엑스파일. <laughs> 추억의 먹거리 엑스파일. 소금이랑 허브. 여사님 커피. 여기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닫을게. 자, 커피.
파프리카 이거 한번 반품돼서 다시 돌아오는 건가 봐. 근데 괜찮지, 상태?
못생겼어.
못생겼어? 아, 못생긴 거 온 거구나. 자르면 못생긴지 모르잖아.
아니야. 사이즈가 안 맞잖아. 작잖아.
아, 그러네. 못생긴 거 들어왔구나. 근데 4,000원. 괜찮지?
먹는 거야 뭐.
거기에 무름, 변색 이렇게 써있긴 하는데 어차피 오늘 이거 볶을 거라서 시켜봤는데 괜찮은데? 하나도 안 무르던데? 단단하던데? 식용유, 양파.
맞네.
다 많다 했잖아. 아니요, 틀지 마세요. 말라요. 양파 볶기. 이거는 그 넣지 마요, 사장님. 소금.
이거 소금 넣어야 되는데?
그냥 안 하면, 그냥 하면 안 돼? 고기에 소금 뿌려져가지고
그래도 얘를 간을 밑간을 살짝
약간 그 달달한 맛이 있잖아, 양파는. 소금을 하지 말자. 소금 하지 말자. 싱거운 게 나아, 짠 것보다. 그거 오늘 냉국 나가잖아. 파프리카. 후춧가루만 좀 뿌릴까? 저기 후추 안 넣었지? 그거? 그 소금이잖아. <laughs> 소금 안 넣는다 했는데 남아서 결국엔. 그래, 넣자. 좀 짭짤해야 맛있지. 후춧가루 뺄까? 끝.
참기름 조금만 뿌리자.
참기름? 웬 또 참기름? 그냥 향 조금 날 정도, 향 조금. 진짜 이거 넣는 것도 아니지 않아? 그 정도면? 촉촉해. 저것도 안 켰어. 온도도 마를까봐.
사람은 야채만 먹지 못하신다.
조금만 그냥 뿌려줘, 여사님. 응. 됐다. 그러니까 야채 많은 것 같아. 응? 야채 많은 거 아닌가?
모르겠어. 그냥
여사님들 배식할 때 이게 뒤적뒤적 해가지고 섞어서 배식하라고 하셔야 돼. 때 기름 빵빵이 넣으면 말라버려서 마지막에 섞어줄 때 기름 쫙 빼주고. 근데 빵빵이 하면은 김이 말라버리니까 이 데칠 때만 빵빵이 물 빼주고 그다음에 그냥.